아시아 주교회의연합회 오십 주년 총회가 오는 시월 태국 방콕 대교구에서 열립니다. 아시아주교회의연합회는 개최 선언과 함께 프란치스코 교황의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김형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시아 주교회의연합회 에프에이비씨의 오십 주년 총회가 오는 시월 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 태국 방콕 대교구에서 열립니다. 설립 오십 주년은 지난 이천이십 년이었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올해 총회가 열리게 됐습니다. 총회의 주제는 아시아 민족들의 공동 여정, 그들은 다른 길로 돌아갔다입니다. 공동 여정과 다른 길은 모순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거대한 대륙에서 통일성과 다양성이 모두 필요하다는 데서 정해진 주제입니다.
Diverse gifts of the early church helped them to reach various cultures and nations. Asia is the biggest continent with sixty percent of the population, comprising forty-eight countries, need both unity and diversity.
이번 총회에서는 지난 십오일 종료된 교구 단계 시노드에 대한 심의를 종합하고 아시아와 세계를 위한 새로운 여정이 계획될 예정입니다. 한편 에프에이비씨는 어제 방콕에서 총회 개최 선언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에프에이비씨에 보낸 강복 메시지도 공개됐습니다. 교황은 이번 총회의 주제는 보편교회가 걷고 있는 시노드 여정의 맥락 안에서 매우 적합하다며 아시아 교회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희망했습니다.
It's my hope that the F A B C fifty General Conference will renew the churches in Asia in fraternal communion and in missionary zeal.
총회에는 주교회의 의장 이용훈 주교를 비롯해 김희중 대주교, 정순택 대주교, 조규만 주교, 김종수 주교, 정신철 주교, 손삼석 주교, 김선태 주교 등 여덟 명의 한국 대표 주교들이 참석합니다. cpbc 김형준입니다.